따라 사고 싶던 그 가방, 요즘 뜨는 신규 브랜드 마이쉘을 알아봅니다. 스테이시 출근길 사진이네? 이 가방 예쁘다. 근데 이거 어디 거지? 트렌드에 민감한 여성, 이른바 트민녀들이 주목하는 브랜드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자연과 공감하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마이쉘입니다. 제가 사고 싶던 그 가방인데요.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찾다 보니 우리 롯데가 만든 브랜드더라고요. 지난 4월에 론칭했으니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신규 브랜드죠? 마이쉘은 글로벌 핸드백 브랜드 사만사 타바사와 롯데쇼핑의 합작법인 한국 STL이 직접 만든 독자적인 브랜드인데요. 바다와 자연을 모티브로 한 디자인과 친환경 제품이라는 두 가지 컨셉을 기반으로 핸드백과 다양한 패션 아이템을 선보입니다. 마이쉘은 지난 7월 20일 롯데월드타워에 첫 번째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었는데요. 마이쉘 아일랜드 탐험을 컨셉으로 가보지 않은 곳을 찾아 떠나는 설렘과 탐험가 정신이 깃든 호기심을 매장 내 다양한 오브제로 표현했습니다. 오늘 마이쉘 아일랜드를 함께 탐험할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STL의 마이쉘과 사만사타바사 디자인을 운영하고 있는 최성지라고 합니다.
이 플래그십 스토어에 있는 제품들이 실장님의 손을 거쳐 탄생한 거잖아요. 디자인 과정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게 있을까요?
바다라는 두 글자만 들어도 굉장히 마음이 설레잖아요. 이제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마이쉘도 바다가 주는 아름다움과 그리고 여행의 설레임을 담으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서정적이고 감성적인 소프트 스트리트 무드로 일상과 여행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것이 마이쉘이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그러면 어떤 가방이 가장 반응이 좋은지도 궁금한데요.
이 가방은 저희 마이쉘의 시그니처 쉐입인 조개 모양의 shell 니트백입니다. 사만사타바사의 니트백은 폴리에스터로 제작됐는데 마이쉘이 새롭게 디자인하면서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만든 리젠 소재로 변경했고요. 니트백이라고 하면 비가 올 때 젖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밀도감 높은 탄탄한 원단으로 생활 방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숄더백이 조개였다면 제가 보니까 이 가방은 거북이 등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얘의 이름은 turtle shoulder bag이에요. 숄더 백이지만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요. 몸에 착 맞게 끈 길이를 조정하면 좀 더 힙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가방도 리젠 소재와 재생 나일론을 100% 사용한 친환경 제품인데요. 생활 방수도 충분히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가방도 색조합이 정말 예쁜데요.
이 가방은 젤리 버킷 백이고요. 이 부분은 폐가죽을 재활용한 recycle leather입니다. 바다의 물결을 닮은 자연스러운 주름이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은 백팩이네요.
네, 이것은 웨일 백팩인데요. 바다에서 가장 큰 생물인 고래처럼 사이즈가 남다르죠. 짐이 많은 학생들이나 짧게 여행을 떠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인데요. 마이쉘의 타겟 고객층인 20대와 30대가 추구하는 영한 감성과 트렌디함을 추구하면서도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어떤 소재를 쓰느냐, 어떤 컬러를 쓰느냐, 작은 것 하나하나도 디자이너들의 열정과 고민이 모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다를 품은 디자인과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마이쉘. 여러분은 어떤 가방이 마음에 드시나요? 마이쉘은 일상생활에서의 설렘이라는 감성 자극을 통해 브랜드의 고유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다양한 recycle 소재를 활용해 환경까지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브랜드를 지향합니다. 일상으로의 여행 마이쉘. 탁 트인 바다를 마주할 때 느꼈던 감정들을 마이쉘을 통해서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